다음 소식입니다. 지난 연말 서해선 복선전철 노선의 예산 삽교역 신설이 확정됐죠.
네, 홍성역이 있는 인근 홍성군에서는 반대 목소리도 있었는데요. 김석환 홍성군수가 신년 기자회견에서 이에 대한 입장을 밝혔습니다. 정선영 기자입니다.
김석환 홍성군수는 서해선 삽교역 신설에 국비가 투입된다면 박수쳐야 할 일이지만 전액 지방비를 들여 서둘러 추진됐다고 평가했습니다. 그러면서도 삽교역에 대해 더 이상 언급해봐야 홍성과 예산 두 지역의 갈등만 생긴다며 이왕 결정됐으니 잘 추진됐으면 한다고 밝혔습니다. 대신 삽교역 사업비 271억 원 중 절반을 충남도가 지원하는 만큼 홍성역 역세권 개발에 도비가 투입돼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2025년 서해선 개통 전까지 역 주변 15만 제곱미터에 대해 도시개발 사업을 완료한다는 계획입니다.
역세권 개발 사업은 우리가 이제 서해선 고속철이 개통되기 전에 우리도 완료한다는 걸로 계획돼서 하는데 서해선 고속철도 역시 지금 좀 늦어지고 있고 우리 좀 늦어지고 있어서 거기에도 그만한 도 지원 지금까지 한 푼도 없었어요. 그래서 삽교역 하는 수준으로 우리 홍성 역세권 개발 사업하는 데 지원을 해달라 하는 걸 지난번 지사님 오셨을 때 건의를 했어요.
삽교역을 충남도청역 또는 내포역으로 하자는 일부 의견에 대해선 강하게 비판했습니다. 김 군수는 홍성이 서해선의 시작점이자 도청 소재지라며 예산과 관련이 없다고 지적했습니다. 홍성역과 삽교역에 도청역 이름을 쓰지 않겠다는 충남도의 답변도 받았다고 설명했습니다. 이어 역 명칭으로 갈등을 일으켜선 안 된다며 서로 예의를 지키고 상생 발전하길 바란다고 덧붙였습니다.
분명한 건 시발역은 홍성역입니다. 또 도청 소재지도 홍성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예산에서는 삽교역을 한다고 하는 것을 그 소원을 이뤘으면은 그 이상 자꾸 욕심내면 안 돼요. 지금 홍성 사람들이 가만히 있는 줄 아세요? 저도 가만히 있는 게 아니에요.
이날 신년 기자회견에서 김 군수는 삼선을 하며 지난 12년 동안 군정을 이끌어온 소회도 밝혔습니다. 민선 8기에도 역세권 개발과 군청사 신축, 홍주읍성 복원 등 핵심 사업이 계속 이어지길 바란다고 전했습니다. 헬로티비 뉴스 정선영입니다.